제가 이제 첫날은 이제 문준경 선교사님 그 순교지죠. 순교지를 이제 갔-, 갔고 또 그 뒤에 보면은 문준경 선-, 전도사님이 그 기도하신 기도 바위가 있습니다. 가서 갔는데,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기도를 하게 하시더라고요. 가면은 그곳에서 기도하고 또 길을 거-, 이제 문준경 전도사님의 그 발자취를 따라가면은 또 발자취를 따라가는 길에서 기도하게 되고, 보통 이제 평상시에는 이제 장소를 지정해 놓고 교회나 어디에서 이제 거기 가서 이제 기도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 길에서 기도하는 그런, 어, 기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참 기도하러 갔는데 또 하나님께서 힐링까지 <laughs> 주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기도하면서 또 힐링을 하면서 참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그 새벽 기도를 그, 그 문경 선교사님께 세운 그 중동리 교회라는 거 있거든요. 그 중동리 교회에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새벽 기도를 갔는데 첫날 새벽 기도를 마치고 딱 이제 기도문을 나와, 기, 그 성전을 나왔는데 그 닭 울음소리가 나는 거예요. <laughs> 귀여워. 새벽에 닭 울음소리가 나고 또 염소 우는 소리, 소 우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얼마나 그, 그 너무나 오랜만에 들은 그 자연의 소리 있지 않습니까? 참 그게 참 인상적이었고, 또 둘째 날은 그 밤을 이제 자는데 비가 왔더라고요. 비가 와서 아, 내일 여전도에 야외 간다고 했는데 비 내리면 어떻게 했나 걱정을 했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딱 그 갔는데 별빛이 얼마나 아름답게 빛났는지, 아, 제가 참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별이 하늘에 얼마나 총총하게 빛났는지 정말 하나님께 감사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에게 한 가지 오래 풀리지 않는 그 질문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사람은 꼭 예수님을 믿어야 선하게 살 수 있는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도 우리 사람은 선하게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그런 생각을 오랫동안 품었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인 칼 라너라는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라너 신학자가 익명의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다니진 않지만 기독교인, 정식적으로 기독교인 아니지만 그러나 기독교인처럼 착하게 살아가는 그 익명의 그리스도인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아, 익명의 그리스도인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익명의 그리스도인이 존재하는 걸까요?
저는 사람들이 흔히 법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얻은 결론은 주님 없이는 선하게 살 수가 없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착하게 살 수 없다. 물론 그 선하게 보일 수도 있겠죠. 착하게 살 수 있게 보일 수 있고 선하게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은 그 마음 가운데 악이 있음을 알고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제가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벗어나서 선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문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선하게 태어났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문명의 이기심, 이, 이 사람들이 문명을 이루면서 그 선한 그 본성이 이제 악해졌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제가 신안 중도에 가면서 제가 이, 그곳에 있으면서 내가 느낀 것이, 아, 그 옛날, 지금처럼 뭐 문명의 이기가 이렇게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았던 그 전도사님이 살았던 그 시절, 그리고 신안 중도, 그 정말 그 시골, 그 시골, 배를 몇 번 타야만이 갈 수 있는 그 시골, 거기에서도 정말 끔찍한 살인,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문준경 전도사님을 죽인 그 끔찍한 일을 행한 그 사람들이 도시 사람이었습니까? 문명의 이기를 누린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순진무구한 그 시골에서 자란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시골에서 자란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렇게 끔찍한 살인을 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의 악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할 수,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완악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악하게 행동했던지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만약에 선을 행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에디오피아인들이 그 피부를 변할 수 있게 하고 그 표범이 그 반점을 없앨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여러분, 우리 안에는 이 악한 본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박 삼 일 동안 이 신안 증도에 있으면서 이 한 주간을 보냈는데요. 이제 둘째 날에 거기 사무, 그 순교관 사무를 보는 그 권사님이, 사마 권사님이 저에게 이제 그 전도사님이 걸었던, 전도하기 걸었던 그 노들길이라는 길이 있는데 그 노들길을 한번 걸어보라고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해가 저물 무렵, 이제 그 석양 무렵쯤에 제가 그 노들길을 갔습니다. 그러니까 증도와 화도라는 그 섬이 있는데 그 섬 사이에 전도사님이 걸었던 그 길이 있는데 그, 그곳을 한번 가봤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노들길이라는데요. 근데 이게 이제 시멘트로 되어 있는데 옛날에는 시멘트가 아니라 이제 돌이 이제 징검다리처럼 이렇게 돌이 놓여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길 양옆으로 뭐가 있죠? 바다? 예, 바다인데 지금 나타난 건 뭐죠? 예, 그렇죠. 갯벌이죠, 갯벌. 예. 그러니까 이 신안은 뭐 무안 신안, 물론 이제 김제 뭐 그 마찬가지죠. 이 서해안은 이 갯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조석 간만의 차가 있기 때문에 물이 빠질 때는 막 몇 킬로씩 이제 뻘이, 갯벌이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한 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이제 갯벌이 펼쳐지는데 이 갯벌이 펼쳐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한 장 한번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왜 이 갯벌이, 갯벌이 생기는 거죠? 물이 빠져나가는데 물이 왜 빠져나갑니까? 네, 바로 저 위에 점이 하나 있죠? 여러분, 밝은 점이 있는데, 네, 그게 달입니다. 달에 인력이 있기 때문에 이 인력이 바닷물을 끌어당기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참 저 작은 점 하나, 그리고 멀리 떨어져 있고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인력이 그 어마어마한 그 바닷물을 밀었다 끌었다 한다라는 거죠. 참으로 여러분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 달의 인력이 있기 때문에 하루에 두 번씩 밀물과 썰물이 교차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인 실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우리에게도 또한 이와 같이 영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 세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마귀라는 세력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우리가 눈으로 마귀를 볼 수 없지만 그러나 엄연히 마귀는 존재하면서 우리의 실생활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 마귀, 이 마귀라는 존재가 처음부터 사람을 속이고, 그죠? 속이는 존재로서 우리 사람을 죄를 짓도록 만듭니다. 돈과 명예와 쾌락과 자존심, 이런 것들을 자극함으로 해서 사람들이 죄 가운데 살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귀는 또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역사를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정죄감을 심어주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게 합니다. 또 우리 사람들에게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끼쳐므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이 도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이고 도둑질하는 존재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사람의 인생을 속이고 도둑질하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바로 마귀입니다. 마귀가 그렇게 하는 것이죠. 지난주에 제가 이 강원도에 사는 이 상수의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오십 년도 초에 강원도 어느 깊은 산골에 상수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상수가 어느 날 이 오십 년대가 옛날이죠. 근데 상수 큰아버지가 이 상수에게 노란 고무신 한 켤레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이 상수가 이 고무신이 너무 귀했습니다. 그래서 차마 신지도 못하고 이 고무신을 들고 다녔습니다. 근데 이 상수가 어느, 어느 날 개울에서 이 노, 노란 고무신 신다가 그만 그 고무신이 개울에 따라서 흘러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상수가 그 고무신을 잡으려고 정신없이 이 개울물을 따라갔는데 따-, 따라가다 보니 어느 순간에 큰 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상수가 그 고무신을 쫓다가 그만 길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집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상수는 고아 아닌 고아가 되어서 정말 고생하면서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이산가족이라, 이산가족 찾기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기의 사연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프로그램을 본 형이 그 이야기를 듣고 상수를 찾았고 상수 가족과 이제 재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상수가 이 고무신을 쫓다가 여러분 결국 인생의 오십 년이라는 시간을 잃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복된 삶을 누려야 되는데 고생고생 하다가 이 상수가 오십 년을 흘렀습니다. 이런 것처럼 여러분, 사탄 마귀는 우리를 속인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돈과 쾌락과 이 세상을 정신없이 쫓아 살도록 우리 인간을 부추깁니다. 그리고 인간이 그런 세상적인 것을 정신없이 쫓다가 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죽음에 이르게 되고 어느 순간에 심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귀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인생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 여러분 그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의, 하나님보다 자신의 필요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사탄 마귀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보다는 우리의 필요를 쫓아서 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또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신의 영광을 구하며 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탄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을 현혹하여서 많은 사람을 속이면서 자신의 영광을 취하며 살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사탄이 예수님을 세상의 모든 영광을 보여주면서 자기에게 절하라고 했습니다. 사탄이 지금도 우리 사람들을 속이면서 세상의 성공과 부귀 영화를 쫓으며 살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이처럼 우리 사람들로 하여금 죄의 종이 되고 죄의 종에 매어 살도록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 죄를 멈추는 그 힘이 있다라는 거죠. 인간을 멈추게 그 하나님, 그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구 절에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내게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여러분, 사탄 마귀가 우리를 끌고 가지만, 사탄 마귀의 인력이 있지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그 사탄 마귀를 제어하는 하나님의 인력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끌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욕망의 가운데 살게 하지만, 그러나 그 욕망의 브레이크를 달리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이고 또 주님의 사역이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준경 전도사님 그 선교기념관 삼 층에 가면은 이 전도사님의 그 생애를 한 십 분짜리 영상으로 보여줍니다. 근데 이제 이 영상 가운데 이, 이 문준경 전도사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는 그 간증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두 분이 저의 간증에 참 인상에 남았습니다. 한 분은 한국 대학생 선교회를 세우신 씨씨씨를 세우신 이 김준곤 목사님이, 이제 김준곤 목사님은 이제 그 문준경 전도사님의 조카죠. 그 조카가 그 한 말이 기억이 남습니다. 그 당시에 그 섬에 의료시설이 이렇게 연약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픈 사람이 참 많았었는데 희한하게 전도사님이 그 사람을 이렇게 손을 얹고 손을 이제 문지르면서 기도하면 희한하게 그 질병이 다 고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 전도사님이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여종은 돈이 없습니다. 가진 것이 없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고쳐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은 그 문지르는 가운데 그 질병이 고쳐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김유근 목사님이 간증을 하셨습니다. 또 정태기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치유 상담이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정태기 목사님도 또 이 문준경 전도사님의 조카인데, 한 번은 이제 그 자신이 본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동네에 그 이제 어머니와 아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 어머니가 이 문준경 전도사님 데리고, 문준경 전도사님 데리고 자기 집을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아들이 술과 도박과 여자가 빠져, 빠져서 아주 방탕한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전도사님을 모셔간 거는 이 아들이 지금 술과 여자와 도박에 좀 빠져 살고 있으니까, 방탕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이 아들을 좀, 좀 이제 이게 선한 길로 좀 인도해 달라는 그런 이제 부탁을 하고 간 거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그 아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아주 호되게 야단을 쳤습니다. 그냥 불호령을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들이 그곳에서 전도사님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거기서 꺾어지면서, 네, 전도사님, 제가 이제 이렇게 앞으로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이제 교회에 나가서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주에 바로 교회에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끊어지지 않던 그 술과 여자와 그 도박의 그, 그 생활을 청산하고 성도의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정태기 목사님이 간증을 하시면서, 그런데 자기가 그걸 봤는데 그 전도사님이 그, 그 아들을 혼내시고 아들을 그 돌이키는 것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권위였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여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가 있었기 때문에 그 아들이 다시 돌이킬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죄악된 길을 벗어나서 선한 길로 하는 그 힘이 바로 우리 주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유대인들과 주님이 계속해서 논쟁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그들이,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유대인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 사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자들이다, 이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표면적으로 아브라함이 그들의 조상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그들의 표면이라는 거죠. 그들의 속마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그들은 예, 그들의 아비는 따로 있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주님께서 그들의 영적인 실상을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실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마귀에 속해 있습니다. 사십사 절 말씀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냐 말씀합니다. 이처럼 여러분, 인간의 실상, 그들은 그들이 마귀에게 속해 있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처럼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거부했다라는 거죠. 이것은 양이 그 주인, 양이 그 주인인 목자의 음성을 거부하는 것 같습니다. 또 사람이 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집이 그 집이 사람을 거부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유대인들과의 대화는 초막절 절기 끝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들이 이 초막절 끝에 어떤 일을 했습니까? 그들이 예루살렘을 밝힐 수 있는 그 환한 불을 밝히면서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용서해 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그들에게 빛이 되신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그 주님을 노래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빛이신, 빛이신 주님을 거부를 했습니다. 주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 생명의 빛을 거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빛에 나오기를 거부하고 여전히 그들은 어둠 가운데 있고 죄 가운데 살기를 더 원했던 것입니다.
제가 청년회 때 섬기던 교회가 이 제가 와, 안동이라는 곳에 이 와룡이라는 그 시골에 있는 그 안동에, 안동호 주변에 있는 그런 시골 교회를 섬겼습니다. 근데 이제 안동은 이제 고택들이 많거든요. 한옥집이 많은데 제가 이제 안동호 주변에 이제 전도를 하러 나갔다가 멀리서 어느 한옥을 보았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그때가 가을이었는데, 가을 이맘때쯤이었는데 참 그 이 낙엽과 함께 즉 그 건물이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집을 참 잘 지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그 집은 이미 사람이 살지 않는 폐허였습니다. 그 사람이 살지 않으니까 지붕이 약간 내려앉은 그러한 집이었습니다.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아, 집은 사람이 살아야 되는구나. 사람이 살지 않으면 집은 온갖 들짐승이 살게 되고 또 사람이 살지 않으면 결국 집은 폐허가 되는구나 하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간도 주인이신 주님이 우리, 우리 가운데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살지 않으면 결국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마귀의 종이 되고 마귀가 우리의 주인이 되고 결국 우리 인간은 죄 가운데 폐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우리가 마귀의 사람인지 우리의 소속이 어디인지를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을 합니다. 여호와가 참신인지 아니면 바알과 아세라가 참, 참신인지 이제 갈멜산에서 대결을 벌이게 됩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불이 제단의 제물과 나무와 흙과 돌과 물까지 모두 다 태워버리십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참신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증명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단을 촉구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가 하나님이신지 정말 바알이 하나님이신지 정말 그 참신을 쫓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참신은 누구이고 우리는 누구를 쫓고 있습니까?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의 사, 우리는 하나님의 속한 사람이고 주님의 영이 있습니다. 주님의 영이 우리에게 계신 것은 우리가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살아가려는 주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 안에 계신 그 주님, 주인이신 주님과 사귐의 교제를 가지면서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주님과 깊은 교제와 사귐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마귀의 종, 죄의 종이 아닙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 속한 주님의 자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집, 주님의 성전으로 삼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주님과의 친밀한 사귐과 교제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